저는 삼백육십육 장이 안과 이비인후과 주제가인 줄 제가 몰랐습니다. 오늘 처음 와서 알았습니다. 내 귀를 열어주소서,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아, 그 치과 선생님들에게 주제가 말씀이 내 입을 크게 열라였는데 오늘 새로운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예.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갑자기 삶을 중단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갑니다. 예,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인가 봤더니 자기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할 때 아무리 조건, 좋은 조건 속에 있어도 더 이상 살아갈 용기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어떤 케이스가 있는가 하면 목표를 갑자기 상실해버렸을 때, 내가 목표를 가지고 달려왔는데 그 목표가 나 앞에서 사라졌을 때, 그때는 더 이상 달려갈 만한 어떤 힘을 얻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다면 희망을 잃어버릴 때, 그때는 우리가 우리 삶을 계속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이 우리 삶에 찾아오게 될 때는 의욕이 상실되고 용기는 꺾여지고 그리고 열정이 사라지면서 삶이라는 것은 허무하다는 생각과 더불어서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의 삶을 엄습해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서서히 인생의 감옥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그 사람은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사람으로 서서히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짧은 한 절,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라는 이 단어는 우리는 그냥 읽을 수 있지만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서는 이건 결정적인 이야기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간 신처럼 자기들을 인도했던 이 모세가 죽고 난 이후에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는 살아갈 일들이 더 많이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모세의 죽음은 거의 삶에 있어서 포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시 일어선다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 저도 살아오면서 살면서 저 첫 아이를 잃어버리고 집사람은 생사를 알 수 없는 중환자실 오고 가고 할 때, 예, 그리고 그 충격으로 저희 아버님이 쉰일곱에 심장마비로 갑자기 세상을 떠날 때, 그것은 한 사람만의 상실이 아니라 제 삶 속에 다시 시작할 용기를 잃어버리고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를 도무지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유리판 같아서 한쪽만 충격을 받으면 한쪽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뭐 마음 전체가 깨어지듯이 삶 전체가 무너지는 일들을, 그런 것이 바로 더 이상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알지 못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경험하게 되고, 아마 여기 계신 어려운들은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될 겁니다. 예, 그분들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무엇인가? 또 아니면 그 일을 하고 있는 나를 다시 세워나가는 그 힘은 어디서부터 오는가 할 때 크게 한 세 가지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에게 오늘 임한 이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가 생각해 볼 때 자기의 희망이 자기 안에도 없었습니다. 환경에도 없었고 앞으로 남은 일들이 쉬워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광야에서 이제 더 여리고라는 큰 성을 넘어서 가나안을 정복해야 되는 그 상황 속에 그에게는 희망이 전혀, 전혀 없었지만 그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에게 언약의 말씀을 베풀어 줍니다. 말씀의 힘이 크고 놀랍습니다. 여기 의료인들 계신데 여기 계신 분들은 환자들에게 말씀이 굉장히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력이 있고 신뢰를 받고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능력이 있었습니다. 인생을 만드신 분, 또 우리에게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 부모는 포기해도 결국 포기치 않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약속을 다시금 이 여호수아는 받아들이게 됩니다. 뭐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야, 모세가 능력이 있었지. <clears throat> 네, 어떻게 해서 모세가 그렇게 능력이 있었니? 그 모세가 능력이 있었던 이유는 내가 모세와 함께 있기 때문이야. 모세와 함께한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약속한 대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겠다는 그 언약의 말씀이 그에게 들려질 때에 그는 그 말씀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서 걸어갈 수 있는 힘이 거기서부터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능력이었고 생명이었습니다. 매일매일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루하루 일들을 극복해 나가며 결국은 가나안 정복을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 링컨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에게는 매일이 좌절이었습니다. 그에게 성공은 거의 없었습니다. 첫사랑, 첫 사업, 그리고 자기 자녀까지 죽는 그 상황 속에서 그로 하여금 다시 일어서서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한 것은 그 어머니가 남겨준 말씀이었습니다. 지금도 링컨의 그 기념관에 가면 그 말씀이 펼쳐져 있다고 합니다. 그가 붙들었던 말씀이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이었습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다는 그 말씀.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지칠 때나 포기하고 싶을 때 이 말씀 붙들고 다시 일어서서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제 삶이 포기하고 싶을 그 순간에 저에게 찾아왔던 말씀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그냥 쓰여져 있는 말씀이 아니라 제게 실존적으로 제게 다가왔던 말씀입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은 세상 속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는 그 말씀이 제겐 실존적으로 제가 다시 붙들고 일어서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만큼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 붙들 때 사람들이 일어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킨 단 하나의 주제가 있었습니다. 광야라는 척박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동안 훈련시킨 그 과목이 딱 한 가지였습니다. 신명기 팔 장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려 함이라. 무엇인가를 안다는 것, 깨닫는다는 것은 너무나 많은 시련과 혹독한 경험을 거친 다음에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가르치고자 하는 단 하나의 제목이 물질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줄. 이스라엘 백성이 이 사실을 기억했을 때 그들은 가장 척박한 땅에서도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삶의 의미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나는 어느 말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 살아가는지 다시 한번 우리 삶을 점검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환자들에게 지쳐가는 그리고 의미를 잃어가는 환자들에게 새로운 생명의 언어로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의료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일어서서 걸어가게 하는 힘이 뭐냐면 바로 정체성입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것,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앞두고 그들이 했던 일은 이 할례를 받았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할례는 남자의 성기에 포피를 잘라서 이 표시를 삼습니다. 그 표시는 뭐냐면 너는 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무엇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어떤 자리에 있든 어떤 상황에 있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명령을 따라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그 자기 정체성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시켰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자기 제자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은 이것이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의와 희락과 화평의 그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만들고, 하늘의 뜻이 이 땅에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너희를 향한 나의 뜻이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알지 못하고 기계처럼 주어진 환경 속에 움직이는 사람만큼 불쌍한 사람은 없습니다. 저는 직업상 인생의 마지막을 많이 보게 됩니다. 잘 살았는데 끝에 하는 많은 분들 중에, 대단한 분들 중에 목사님 헛살아서 하는 얘기를 많이 들어봅니다. 그런 사람의 특징은 자기가 왜 살아야 되는지 이유를 물어보지 않고 주어지는 환경 속에 열심히 살던 사람, 남들 보기에는 최선 다해서 살았지만 자기 삶이 아니었습니다. 자기가 왜 살아야 되는지.
영국의 정치가인 여러분 잘 들어보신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사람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람은 스물세 살 때 하원 의원이 됐죠. 그리고 스물여덟 살에 정말 born again 크리스찬이 되었습니다. 자기가 보니까 그 당시 영국 사회는 이 사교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가 크리스찬으로서 이 영국 정치가로서 몸을 담고 있기에는 도무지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없다는 걸 알고 정치를 그만둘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잘 아시는 존 뉴턴 목사님이라는 분이 어, 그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나는 의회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갈 수 있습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이 정치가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의미와 뜻을 찾아보십시오. 그것이 그에게 굉장히 충격적으로 들려왔습니다. 거룩한 일과 또 세속적인 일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나를 이곳에 부르신 목적이 뭘까? 어느 자리에 있든 내가 해야 할 일은 하늘의 뜻이 이 땅에 나를 통해 이루어지도록 하는 일이 그 일이라면, 그는 천칠백팔십칠 년 시월 이십팔 일 자기 일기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다. 노예 무역 제도를 폐지하는 일과 관습을 폐지하는 일이다. 이때부터 이 사역을 시작합니다. 그 당시 영국은 영국 수입의 삼분의 일이 노예 무역 제도를 통해서 벌어들인 돈입니다. 생사가 걸린 일, 삶의 이유가 걸린 일들이 바로 이 노예 무역을 통해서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이것이 결국 하나님이 원하신 일이 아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위해서 주셨다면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내가 할 일은 이 일이라는 것을 알고 무려 사십육 년간 그는 백오십여 차례에 걸쳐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도 직면하면서 크레판 공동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눈 친구들과 더불어서 이 시대 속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그는 끝까지 추구했습니다. 그가 죽기 열흘 전에 이 법안이 영국 의회를 통과하게 됐습니다. 이것은 이어서 미국의 노예 해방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역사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나를 왜 어려운 일로 부르셨을까? 왜 이 자리에 두셨을까에 대한 대답에 대한 것을 분명히 정립하고 있지 못하다면, 못한다면 우리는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진 사람이지 환경을 만들어가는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온도계 같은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온도계는 환경을 따라갑니다. 환경을 바꾸고 새로운 사실들을 개척해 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온도 조절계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앞에 나 자신을 바꾸면서 환경과 역사를 바꿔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삶에 주어진 시간과 공간이라는 가나안 땅을 믿음으로 갖고 가는 사람으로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살아야 될 이유를 분명히 묻는 그 질문 앞에 대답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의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격려의 말을 많이 듣는 사람입니다. 아마 회복 탄력성에 대한 어, 책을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미국에서 종단 연구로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하와이의 섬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던 그 사실 속에 정말 불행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었던 그 하나의 이유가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에 접촉된 사람, 누군가의 격려를 받고 사랑을 받은 사람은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그들은 다시 그 속에 아름다운 것들이 회복되는 탄력성이 엄청나게 컸다는 것을 연구 결과로서 만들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난공불락의 그 성을 앞두고 두려움에 앞서 있을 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났습니다. 격려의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언어 중에 가장 귀한 말이 언어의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 격려의 말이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원장님 계시고 또 의사 선생님 계시고 계셔도 환자도 있고 보호자도 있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격려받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격려의 말은 무엇입니까? 격려의 말은 내가 이왕에 할 일을 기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말입니다. 격려의 말은 내가 용기가 없어서 나가지 못할 때 나갈 수 있도록 뒤에서 밀어주고 도와주는 말입니다. 격려의 말은 쓰러져 있는 사람을 다시 이렇게 세우셔서 다시금 걸어가게 만드는 그 일이 바로 격려의 말입니다. 제가 경험했던 격려의 말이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목회할 때 불과 한 이 년 사이에 교인이 한 세 배 정도로 증가하면서 교인이 많아져서 retreat center를 빌려서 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일박 이일 프로그램 너무너무 애쓰고 수고해서 잘했습니다. 토요일 날 끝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장로님 한 분이 이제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는 교회 올 때 문득 신발장 앞에 섰습니다. 제가 수많은 기도의 시작을 들어보았지만 이런 기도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제가 빨간 구두를 신을까 검은 구두를 신을까 몹시 망설였습니다. 이분의 기도가 점점 불안한 쪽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떤 농부의 이런 기도는 들어봤어요. 우리 집 앞마당 버드나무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 아버지, 뒷마당 퇴비 더미보다 더 많은 예제를 감자 껍데기 벗기듯이 홀랑 벗겨주소서. 이런 기도는 들어봤는데 신발장 앞에 서서 어떤 구두를 신을까, 이 기도는 본 예배 때의 기도는 처음 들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러고 나서 또 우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분 이어서 나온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 우리 목사님 구두를 보니까 어저께 이리 뛰고 저리 뛰던 수고했던 그 신발을 신고 나왔습니다. 이분이 굉장히 감격이 됐는 모양이에요. 저도 제 자신이 그렇게 고생한 줄 몰랐습니다. 저도 모르는 저를 알아주는 그분의 기도가 저는 지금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 다음 기도가 중요합니다. 내일 당장 신발 한 켤레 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받았던 선물 중에 그보다 더 좋은 선물은 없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은 잘하면 박수를 칩니다. 못하면 비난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못할 때 그때 격려를 받아야 됩니다. 이 세상은 격려의 사람이 세워진 일로 가득한 이야기가 많은 곳이 이곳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에게 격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자기 손자하고 대화하면서 그런 얘기합니다. 예, 너 요즘 엄마 아빠 말 잘 듣니? 그랬더니 이 손자가 네. 그런데 할아버지 큰일 났어요. 왜? 요즘 엄마 아빠가 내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여러분 오늘 어떤 말을 듣고 계십니까? 정말 들어야 될 말, 또 들을 수 있는 말. 너무나 내가 높아져서 내가 정말 들어야 될 말을 들을 수 없다면 오늘 우리의 기회와 우리의 자리는 너무나 닫혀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귀하게 여기시고 포기치 않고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사명의 자리, 그 일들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자랑스러운 연세대학 세브란스의 귀한 의료인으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분들이 존귀한 자리에 서사오니 생명을 살리고 사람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귀한 일들 앞에 쓰여질 수 있도록 실력과 용기와 믿음이 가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필요한 시스템과 제도와 필요한 일꾼들이 잘 양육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안과 이비인후과 병원을 축복해 주시고 또 찾아오는 모든 환자들과 또 치료하는 의료진들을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